백사십일 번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할 때 옳은 것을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거죠. 이건 뭐 워낙 많이 했으니까 이거 맞죠? 그죠? 음, x 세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허근이라 했어요. 허근 이렇게 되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니까 이거의 자 이거의 허근이면 여기서 나오죠. 여기서. 그래서 오메가 어, 제곱 오메가 더하기 일 이퀄 영인데 오메가 바도 오메가 바 오메가 바도 어, 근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렇게 그 양변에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요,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일, 이거 나타낼 수 있죠. 이렇게. 자, 니은은 어, 니은은요 오메가분의 일 이렇게죠. 오메가분의 일, 오메가분의 일은 오메가 제곱이고요. 플러스 오메가 제곱인데 이거의 네 제곱이니까 오메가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역시 이거 역시 이것도 오메가 바의 제곱이고 오메가 바의 네 제곱, 그러니까 네 제곱인데 세제곱하고 오메가니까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역시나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이것도 마이너스 일. 그래서 똑같네요. 그죠? 네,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일단은 어, 여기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쵸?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오메가 바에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제곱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자, 여기가 음, 자, 여기가 이거랑 이거랑 넘어간 거니까 이게 오메가 제곱, 여기 오메가 제곱과 같고 오메가 이엔 제곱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자, 여기 홀수인지 짝수인지 모르니까 이게 이렇게 되죠. n제곱하고 오메가 바에 자, n제곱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근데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과 같잖아요. 그쵸? 오메가 제곱 이렇게. 그래서 n제곱. 그래서 오메가 이엔, 오메가 이엔 되고 여기 원래 마이너스 일의 n제곱 되고요. 오메가 이엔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 여기 일 돼야죠. 일, 일. 일 되는 거. 여기 짝수만 되겠죠. 짝수. 짝수는 오십 개죠. 그래서 어, 디귿도 맞는 겁니다. 그쵸? 이렇게. 자, 마찬가지로 이거 이렇게 해도, 예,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는 문제입니다. 이렇게도 똑같죠? 똑같습니다.
여기가 아, 오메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메가 제곱, 여기가 오메가 세제곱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자, 요만큼이 일 플러스 오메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가 이거랑 이거랑은 켤레 복소수 관계니까 오메가 바. 자, 그 다음에 원점, 원점 대칭이니까 오메가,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자, 요것과는 켤레 복소수 관계 일 플러스 오메가 바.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이죠. 마이너스 오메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가 세타, 이 세타, 삼 세타 이렇게, 여기 사 세타, 오 세타 이렇게 되죠. 육 세타 해서 <clears throat> 뭐 일 번은 뭐 그냥 볼 것도 없죠. 맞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번도 오메가 분의 일. 이 오메가 분의 일은 일, 일이고 이거 일은 영 도죠. 영 도, 영 도. 그 다음에 이 오메가는, 오메가는 이 세타 아닙니까? 이 세타 이렇게 돼 있죠. 플러스 여기도 영 도, 그 다음에 여기 이 세타 이렇게 돼서 요거의 제곱이잖아. 그치? 그러면 영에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이 세타 이렇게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이 세타인데 마이너스 이 세타를 제곱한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세타 제곱이면 이렇게 해서 두 번 회전하는 거죠. 두 번, 두 번. 자, 이렇게 어, 백이십 도를 두 번. 이렇게 한 번, 어, 백이십 도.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세타, 또 마이너스 이 세타 이렇게 해서 이 세타 되네요. 이 세타. 이게 이 세타네요. 이 세타. 그러면 마이너스 이 세타, 이 세타니까 영이죠. 영. 영이 되겠습니다. 이게 영, 영. 영이면 일이죠. 일, 일. 맞죠? 영 도가 되는데 영 도는 일이라고요. 일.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일하고 마이너스, 어, 여기 오메가, 여기가 오메가 바죠. 오메가 바. 오메가 바는 사 세타죠. 사 세타. 여기가 영 도고 여기가 사 세타입니다. 사 세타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그 다음에 영 도, 여기가 사 세타. 이거의 제곱이고, 그러니까 여기가 영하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세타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사 세타를 마이너스 사 세타를 제곱한 거죠. 그 마이너스 사 세타 제곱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사 세타면 여기가 이 세타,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세타, 마이너스 이 세타, 마이너스 사 세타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사 세타 이렇게.
다시 다시 여- 이만큼 가고 어 그러니까 사 세타면 마이너스 사 세타면 이만큼이야. 그치? 그러면 다시 이, 마이너스 사 세타, 마이너스 이 세타 다시 이쪽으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도 사 세타죠. 사 세타. 사 세타, 여기 사 세타 되는 겁니다. 사 세타. 그리고 마이너스 사 세타고 사 세타니까 영 도죠. 영 도. 영 도라는 거 일이죠. 일, 일. 일. 똑같은 값이죠. 똑같은 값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건데요. <clears throat> 마지막 걸 보시면 자, 여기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사 세타죠. 사 세타. 여기 사 세타의 n제곱, 사 세타의 n제곱이죠. n제곱이고 자, 여기는 어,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 오메가 바가 지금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이죠. 오메가 제곱. 그래서 여기가 여기 오메가 제곱입니다. 오메가 제곱. 그러니까 오메가 바는 오메가 제곱이야. 그러니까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오메가 더하기 이거 더하기 요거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에 오메가 바야. 근데 오메가 바가 어디야? 여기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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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세타죠. 여기가 요거 n제곱. 그러니까 여기가 사 세타야. 사 세타. 그럼 마이너스 사 세타 아닙니까? 마이너스 사 세타 이렇게. 마이너스 사 세타에 어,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음, 마이너스 사 세타 n제곱 이렇게 되고요. 여기는 지금 사 세타 n제곱이죠. 사 세타 n제곱 이렇게 되고 이쪽은 마이너스 사 세타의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게 같아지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는 사 세타의 n제곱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사 세타의 n제곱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일이 역시 일 돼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일이 일 되려면 n이 어, 짝수개, 짝수개, 짝수만 하게 되잖아. 그죠? 그래서 오십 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자기가 편한 대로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는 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